<놀람> 요즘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한국은 꼭 한번 가봐야 하는 나라로 꼽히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에 있는 동안 문화를 체험하고 한국의 정서를 느낀 사람이 있다면 큰일입니다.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기 싫어서 어쩔 줄 모를 테니까요. 심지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도 한국 여행에서 경험했던 여운을 떨치지 못하고 K-POP, K-드라마, k b t 다양한 한국 문화를 찾아본다고 합니다. 한국은 이처럼 많은 해외 네티즌들에게 친숙한 이미지로 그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고 있는데요. 오늘 한국까지 먼 거리를 여행 온 커플이 있습니다. 바로 글렌과 메이도인데요. 지금 보이는 이 커플은 비행기를 타고 호주에서 한국까지 먼 거리를 왔는데요. 각 나라를 여행하면서 냉정하게 평가하기로 유명한 커플이죠. 이들이 한국을 여행하는 동안 한국의 술집거리, 음식, 숙소, 문화를 있는 그대로 경험하고 그 후기를 생생하게 담을 거라고 하는데요. 한국을 처음 여행 온 글렌과 메이도는 아직 모르는 것이 있죠. 우리 한국의 문화를 느낀다면 이들도 결코 한국의 여운을 뿌리칠 수 없다는 사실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들의 한국 여행은 어땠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공항으로 도착한 이들은 한국에 왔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데요. 얼른 한국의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싶어 마음이 들뜬 모습이죠. 가장 먼저 목적지까지 버스 티켓을 두 장을 샀습니다. 인천공항이 너무 넓어 버스 타는 곳을 찾아 헤매던 이들은 지도를 보고 빠르게 이동하는데요. 문을 통해서 나가는 글렌과 메이도는 새로운 나라에 왔다는 것을 실감하는 순간이죠. 다른 나라의 발을 들여놓을 때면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정말 설레는 여행의 시작이죠. I always love this feeling, entering a new country, into the unknown. Oh my Glenn, God, the heat! Glenn, welcome to summer. Welcome wow, to summer. I think it's 32 degrees at the moment. Haven't experienced this type of heat in a while. Wait, this, way, this way, this way, okay. An on adventure. Always wanted to come here. Yeah, really did. Yeah. Oh my God. So Korea It's going to be an unexpected journey, full of surprises. We cannot wait. It is very humid. Oh, it's hot. Now it? I'm sweating already. It is apparently... 한국에 왔다는 것을 실감한 글래는 벌써부터 숨이 막힐 듯 신이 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현장 체험 학습을 온 아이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목적지로 한국을 여행하기 위해 길게 줄을 선 모습이네요. 얼마나 많은 해외 사람들이 한국을 찾고 있는지 보여주는 현장입니다. 버스를 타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던 이들은 잠시 뒤큰 충격을 받고 눈이 커집니다. 친절하게 승차를 도와주는 것도 놀라운데 앞에 줄을 먼저 선 사람들보다 버스를 탔기 때문인데요. 이들은 깜짝 놀라며 감동이 차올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큰 배낭을 메고 있어서 먼저 태워줬나 봐. 정말 감동이야. 이런 서비스를 받아본 적도 없고 이런 나라는 어디에도 없을 거야. 너무 친절하고 이 나라에 반할 것 같아. 글랭과 메이도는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 바라보는 도시의 경치와 높은 건물들이 주는 웅장함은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할 만큼 환상적인 경험입니다. 한국의 풍경을 바라보며 감동에 젖어 있던 이들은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했네요. 한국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곳 바로 종로인데요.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한국의 문화를 짧은 시간 안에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 한복, 궁궐, 시장, 전통 음식 이곳을 안 간다면 친구들 사이에서 한국을 간 이유가 없다고 할 정도예요. 무거운 짐을 먼저 놓기 위해 숙소로 이동합니다. 이들이 예약한 숙소는 카페 게스트 하우스입니다. 무거운 짐도 놓고 숙소도 구경했으니 먼 거리를 이동하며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다음 장소로 향합니다. 옆에는 청계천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들은 길을 걷는 동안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인도며 하천이며 도시 전체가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니까. 글렌과 메이도는 Looks very clean. Spotless. Oh my god, everything is so clean around here guys. That's one thing I've noticed straight away as soon as I enter the city. Everything is absolutely spotless and clean in the city. It's just, oh, this is so nice! It's just that culture shock, you know? It is After a year in Australia. That's a nice little stream. Of a little walk along the river. How romantic. This is really cool. You can escape the city, kind of like just go down and to the hide city. yourself. Yeah, away from the sound pollution. I find when you kind of dip down down here along the river, you just hear the sound of the water right now, which is awesome. And then you don't hear the traffic anymore. It's amazing. So if you want to escape the chaotic stress of the city, come down here for a small walk and embrace the beautiful nature we have here within the city. 청계천을 보니 호주에서 사는 이들도 한국인의 정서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강을 따라 걷다 보니 도시를 벗어나 단절된 세상에 온것 같아. 정말 낭만적이고 멋진 순간이야. 청계천의 지도를 봐가며 자세하게 구경하던 이들은 또한번 놀라서 기측전이에요 산책하며 땀 흘리고 수분을 보충할 수 있는 물이 있는 것이죠. 메이도는 참지 못하고 물 맛을 보는데요. Happy days. Probably, I think there's 길을 걷다 보니 편의점이 보이는데요. 티머니 카드를 발급 받을 수 있는 곳이죠. Awesome. 와, 간식 종류가 정말 많아. 정말 awesome. 멋진 곳이야. 보기만 해도 즐거워. Wow. 수많은 상품이 진열되어 있고 처음 보는 음식들이 가득한 곳 배가 고픈 지금 이것저것 사고 싶은 욕구를 참기 힘든 지경이에요 시장에 도착하고 보니 이들의 참아왔던 식욕이 폭발 직전이에요 호떡 떡볶이 닭강정 뭐가 이렇게 먹을게 많죠 하지만 한국에 도착하고부터 먹고 싶었던 저녁 메뉴는 따로 있습니다 한국인이면 환장하는 조합이죠 바로 빈대떡과 막걸리입니다. Like awesome so 한국인으로꽉 차있는 모습에 잔뜩 기대를 품은 모습이죠. 순서를 기다리고 드디어 자리에 앉았습니다. It's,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Boil, 여기 인기, oil, 인기, oil, 여기 oil, 인기 oil, don't 많은 맛집인가봐. Korea. They want. <웃음> <웃음> 대화는 <웃음> 통하지 않아도 서로 배려하며 <laughs> 이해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네요. 막걸리며 <laughs> 막걸리. It looks like milk. 역자리에서 먹는 막걸리에 눈을 떼지 못하는 글렌인데요. 글렌의 눈빛이 느껴졌는지 정이 많으신 어르신이 한잔 권합니다. 한국인의 정을 몸소 느끼는 순간이죠. <laughs> <laughs> Is that milk? Is it, no, it? it's like a fermented drink. <laughs> it's so unusual. <laughs> I never tried it before. Is that alcohol? No. Al alcohol? Alcohol. Jangsu yeah. mm. Ah okay. I think it's alcohol, Madeline. I think it's alcohol. You really have to mix the egg with you have everything. To, you have to learn from a local. Mm hmm <laughs> He's a nice guy though. He's helping out. He's helping out the tourists show <laughs> everything here... everything's from Anthony. In the top. Pancake. Pancake. Oh my God. 익숙하지 않은 젓가락을 사용하는 모습이 한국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있는 이들의 노력을 볼수 있는데요. 허기진 배를 채운 후 밤거리를 구경하러 산책을 하는데요. 이들의 소감을 듣고 나니 한국인의 자부심이 차오르는 순간입니다. 글렌과 메이도가 오늘 경험한 한국의 따뜻함은 호주로 돌아간 후에도 여운이 오래 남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평범한 나라를 넘어서 외국인들에게 필수 여행 나라로 손꼽히는 한국. 전 세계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보이는 순간이죠. 요즘은 한국이 얼마나 아름다움을 담고 있는 나라인지 더 가슴 깊이 느끼게 됩니다. 저희 채널은 한국인이 자부심을 잃어가는 시대에 한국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나라인지 함께 나누고 싶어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한국의 자부심을 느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아름다움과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한국의 모습을 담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괜찮으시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꼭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영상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